이제 아이쿱 생협은 오랫동안 품어왔던 더욱 큰 꿈을 실현하려 합니다. 소비자와 생산자 모두가 상생하는 이상적 형태의 그것. 바로 친환경 유기식품 클러스터와 생협밸리가 전국 물류 생산의 중심 거점이 될 충청북도 괴산에 들어섭니다. 친환경 유기식품 클러스터는 물류센터와 아이쿱 생협의 가공 생산업체, 식품연구소가 한데 모여 전문화를 더한 친환경 유기식품 가공 물류 복합단지입니다. 생산비와 물류비를 절감시켜 가격 경쟁력을 높이고 물품 개발과 식품 안전성에 대한 집중 연구로 품질 향상에 큰 성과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더불어 괴산 농업지역의 경제 활성화를 통해 농촌지역 사회보전의 성공적 모델을 만들고 클러스터 내 물류 가공단지를 공개하여 생협에 대한 사회적 인식과 신뢰도를 높일 것입니다. 친환경 유기식품 클러스터 주변에는 과수단지, 목장단지, 학교, 생태마을 등 종합시설을 구축한 생협밸리가 들어섭니다. 일터와 생활의 복합단지로서 도농상생을 실현하고 친환경적인 삶을 구현하는 계기가 될 것입니다. 비영리의 자발적 협동조합은 우리 사회를 건강한 방향으로 발전시키는 지렛대입니다. 과거 어떤 오늘을 떠올리셨습니까? 그리고 오늘 우리는 어떤 미래로 나아가고 싶은 걸까요? 시장과 일반 기업의 경제 경영 논리라면 지금 우리 소비자는 망망대해에서 시장에서 정해준 길 외에는 헤쳐갈 수 없습니다. 하지만 아이쿱 생협의 조합원이 되면서 우리는 드넓은 바다를 누리며 상생과 공존을 모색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아이쿱이라는 공동의 배에 오른 우리 모두가 선장이고 선원이며 윤리적 소비에 아름다운 닻을 올렸습니다.